아, 아, 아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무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축하 축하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일 주년 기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아시겠지만, 알고 계시겠지만, 알고 찾아와 주셨겠지만, 오늘은 일 주년 축하를 하는 아주 위대한, 아주 좋은 경사스러운 날입니다. 축하글 읽다가 우실 거면 삼분할로 올려주세요. 울 것 같지는 않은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닐 것 같아요. 그러면 시작을 해보죠. 여러분도 알고 있는 누군가의 편지인데요. 안녕하십니까, 무진오라버니 소녀 도키오입니다. 오늘은 질문이 아닌 일 주년의 축하를 드리기 위해 왔사옵니다. 어, 도키, 도키 교수. <laughs> 그럼 제가 선배니까 말 넣을게. <laughs> 이렇게 바로 도키 모먼트 시작하고요. 우리 무진이가 벌써 일 주년이 되었다니 참 내가 다 뿌듯하구나. 일 년 동안 여러 게임과 소통을 하면서 열심히 오무진으로서의 시간을 쌓아온 것이 정말 멋져. 하필 회사, 회사 동료들이 다 깡깡이라서, 깡깡이가 뭔가 했더니, 네, 깡깡이가 뭔가 했는데 깡깡이가 뭔지 알았습니다. 네, 깡깡이라서 혼자서 똑똑한 모습을 유지하는 게 가끔은 버겁진 않을까, 우리가 귀찮진 않을까 걱정이지만 시간이 지나도 우리는 깡깡이기에 심심한 위로와 감사를 전할게. 도키랑은 방송 시간도 자주 겹치는 편인데 서로 열심히 일하느라 만나지도 못하네. 조만간 날 잡고 또 재미난 시간을 만들어보자. 또 레네의 노래를 듣고 노래방에서 오열쇼를 하는 무진띠의 모습을 보고 싶구나. 그럼 일 주년 무탈하게 잘 달려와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버추얼 동료로서 친한 친구로서 오래오래 서로 응원하면서 함께하자. 그리고 무진님과 함께 해주신 우리 선생님들 항상 감사드리고 제가 종종 찾아가서 소란스럽게 굴어도 도망치지 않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 안 물어요. <laughs> 그럼 우리 선생님들과 무진님의 일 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. 안녕으로 이야기가 끝나네. 역시 그래서도 느껴지는 이 도키님의 활달함, <laughs> 커엽. <laughs> 네, 커엽 하시네요 정말. 엉엉 회식 우리도 데려가. <laughs> 그것도 재밌겠는데? 일 주년 축하한다 너구리. 데뷔 동기이기는 하지만 내가 조금 더 이른 선배로군. 초반에는 동기로서 많은 의지와 위로를 받았고 중반에는 많은 웃음과 찐친의 면모를 마음에 새겼고 지금은 숨쉬듯 자연스러운 맞짱 상대가 되었지. 사실 글 주변이 없어서 주저리주저리 적는 건 여기까지인 것 같고 우린 만나서 한잔하며 얘기를 나누자꾸나 요괴 동료여. 오늘의 질문. 오무진이 유라이트 센터를 시켜준다면 성별을 바꿀 생각이 있나요? 라고 해주셨는데 질문까지 같이 축하글에 적어줬는데, 자, 센터를 시켜준다, 시켜준다 라는 표현이 우선 걸리는데 제 성별이 유라이트 센터와 무슨 상관이 있죠? 저는 본투비 센터라 아무것도 바꾸지 않은 저 이 오무진 이 존재만으로도 센터를 할 수 있습니다만 이게 제 답변입니다. 애견력이 제일 넘치는 나의 <laughs> 또 이걸 이렇게 긁네. 어, 애견력이 넘치면 안 되나요? 그렇다면 다른 분들은 애견력이 부족하나요? 그럼 다른 분들은 애견력이 부족해서 센터를 못하는 건가요? 됐다. 넘어가도록 합시다. <laughs> 자, 감사합니다. 백 주년까지 가보죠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뭔가 되게 예. <laughs> 많은, 많은 오무물이 들어와 있는데 이거, 이거 그 지금 한번 해볼까요? 첫 번째 <laughs> 첫 번째 들어온 오무물. 재밌는 뚠뚠, 오늘도 뚠뚠, 열심히 일을 하네 뚠뚠. 이거, 이거 적은 사람 이거 여기 낙서하는 자리 아니야. 누가, 누가 이거 낙서했어? 이거 남아 남고 반성문 제출하고 그 다음에 <laughs> 자, 이런 글이 왔네요. <laughs> 어, 오. 자, 아, 주, 그 흔히들 말하는 주접글인 것 같네요. 오무진은 쿨토님, 웜토님, 아니면 내 인생을 계속 이끌어줄 파, 바토님, 아니면 평생 닦아내지 못할 침 일토님, 아니면 내 인생의 달달한 메가토님, 아니면 내가 평생 완주하지 못할 사랑의 마라토님, 아니면 평생 보지 못할 플랑크토님, 아니면 내 인생에 뛰어든 행복 칠칠칠토님. <laughs> 아, 톤으로. 잠깐만. 톤? 어, 저는, 저는 여러분을 제 이데아로 보고 있는 플라톤이고요. 어, 당, 어, 여러분을 태양으로 생각하고 마차를 끌고 있는 파에톤이고요. 어, <laughs> 어, 또 톤으로 끝나는 거 뭐였지? 어, 어, 사, 사랑, 사랑이란 돌을 던지는 헤카톤이고요. 자꾸 저기 그리스 쪽으로 가네. <laughs> 뭐 그 정도. 네. 어, 네, 그 정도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창의력이 여기까지가 끝이네요. 신화대 방출. <laughs> 네, 모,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서 이쯤 끝내고. 이런 주접글도 재밌네요. 그 다음이 어제 오무진 방송 일 주년 카페에 다녀왔습니다. 사실 일 주년 카페가 열린 건 아니고요. 그냥 카페에서 오무진 일 주년 준내 감동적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카페에 직접 간 건 아니고요. 그냥 집에서 커피를 마셨습니다. 사실 커피도 안 마셨습니다. 그냥 오무진 방송 일 주년에 벅차는 상태. 뭐야 이거? 이거 원래 있는 밈이에요? 이거 굉장히 철학적인데 이거 뭐야? 이게 아, 원래 있는 거예요? 원래 있는 거라 해도 이거 되게 굉장히 철학적인데? 아, 철학에서 막 실존주의네 무슨 주의네 하는 거기에 해당할 것 같은데. 넘어가겠습니다. 다음. <laughs> 형 유라이트 말고 저랑 같이 남자 이 인조 아이돌 데뷔하시죠. 어, 남자 이 인조 아이돌? 이 인조? 이게 누가 보내신 건지 모르겠지만 어, 괜찮으실까요? <laughs> 이자보이즈? 이자보이즈 하니까 되게 그거 같네. 그 사채업자 같은데요. <laughs> 이자보이즈. 그 클러치백 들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My little sache pop <laughs> 이자 이십 퍼센트일 듯. <laughs> 근데 저랑, 저랑 둘이서 이렇게 데뷔를 하시면 아무래도 힘든 시기를 겪으셔야 할 텐데, 음, 괜찮으시겠어요? 좀 저는 걱정이 되네요. 네, 좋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또 일 주년 기념하여 감사하는 그 시간을 가져보았는데, 정말 여러분의 진심 어린 편지, 축하글 정말 감사하게 받아봤고요. 네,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 잊지 않고 오래도록 방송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럴 의향과 의지는 충분하니 예, 상황이 잘 받쳐주면 좋겠네요. 일단 감사글 낭독회는 이쯤 마치도록 하고요. 이제 이어지는